유해진 씨와 류준열 씨, 택시 운전사와 봉오동 전투에 이어서 올빼미를 통해서 세 번째 만남. 이제는 뭐 눈만 봐도 아시지 않습니까?
모르죠, 눈만 봐서.
그렇죠? 알 리가 없죠.
얘기를 좀 많이 해봐야 돼요. 그렇죠?
어떻게 합니까? 눈만 보고. 예.
<laughs>
눈이 작아서 제가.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얼마 전에 저 공조에 이어서 이렇게 좀 자주 뵈니까 예, 반갑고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류준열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외계인 통해서 인사드렸다가 다시 이렇게 또 <laughs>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무성입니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신인 배우 조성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명훈입니다. 이렇게 바쁘신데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빼미에서 소현세자 역할 맡은 김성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소용주 씨 역할을 맡은 안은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빈 역할을 맡은 조윤서입니다.
네, 올빼미를 연출한 신인 감독 안태진입니다.
이름들이 보통 초랭이, 네. 철봉이, 육갑이.
제가 생각해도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이번에 왕입니다.
살다 살다 왕까지 해보고. 네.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뭐 아시잖아요. 이렇게 <laughs> 좋습니다.
유해진 씨와 류준열 씨, 택시 운전사와 봉오동 전투에 이어서 올빼미를 통해서 세 번째 만남. 이제는 뭐 눈만 봐도 아시지 않습니까?
모르죠, 눈만 봐서.
그렇죠? 알 리가 없죠.
얘기를 좀 많이 해봐야 돼요. 그렇죠?
어떻게 합니까? 눈만 보고. 예.
<laughs>
눈이 작아서 제가.
세 번째 약간 좀 무슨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좀 옆에서 봤을 때 되게 갈수록 그 연기도 되게 단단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고요. 예, 뭐 하여튼 좋았습니다.
아, 저는 뭐 두 번째 봉오동 전투를 하면서 아 이제 내가 혜진 선배님이랑 좀 친해지고 좀 잘 알겠다 하는 기분이 있었는데 또 세 번째 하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어, 어.
네, 어, 뭐랄까 좀 감격스러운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데뷔하기 전부터 관객으로서 팬으로서 이렇게 보던 선배님이랑 새 작품째 같이 한다는 게 좀 참 기적 같은 일이고, 어, 이 사적으로 만났을 때의 조언이나 이런 얘기가 참 어디서 쉽게 들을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라 참 그런 데서 좀 감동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다음 작품이 기대되는 게 또 제가 배우로서 어떻게 성장해야 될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딱 제시해 줄 수 있는 분이고, 그래서 다음 작품을 또 하고 싶은 뭐 그런 기분이 계속.
맞아요.